우리 동지분께서 절절하게 읽어주신 탄원서, 우리는 그 탄원서 올바른 재판이 집행될 수 있도록 법에 의한 철저한 증거를 기반으로 한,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이 사건은 아무 힘이 없는 한 개인이 어마어마한 모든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 권력을 대상으로 한 재판입니다. 거기에서 법치라는 것은 모든 사람의 기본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있는 법이 바로 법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기 방어권을 보장해 주려면 불구속 수사, 불구속 재판이 법치의 기본 원칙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곳 서청대에서 바로 법치의 기본이 지켜지기만을, 왜냐하면 올바른 법이 집행된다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지금 저기 안에 계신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들은 분명히 죄가 없음이 밝혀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곧 대한민국의 핵심 중추, 대한민국이 서는 이 중추는 바로 법치 민주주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재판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거에 투쟁을 해야겠고, 이미 많은 국민들이 탄원서, 그리고 최근에 바로 지난주에 우종창 기자님 정말 존경합니다. 우종창 기자님이 1심 선고가 내려진 바로 그 다음날 그 선고를 한 김세윤 부장판사와 그리고 JTBC 손석희, 그리고 그 보도를 한 판결문을 미리 받아서 보도를 한 JTBC 기자 2명, 제가 이름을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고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고발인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인 지금 사법부가 이 재판부가 제대로 올바른 법을 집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희망이 없습니다. 법치 민주주의가 무너졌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몰락한 것이요. 그걸 다시 세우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여기서 법정 투쟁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만이 유일한 것이고, 지금 오늘 아침에 좌빨한테 공격을 받았지만 우리는 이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던 그 세력들과 거기에 방조를 한 이런 소위 말하는 민주화 세력이라는 그 사람들에게 무언의 공격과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탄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국민들 간의 분열, 그리고 우리 우파 국민들 간의 분열, 이 모든 분열을 해결하고 오직 대한민국이라는 그 하나의 이름하에 이 국민을 통합시키고 대한민국을 다시 이끌어갈 분은 박근혜 대통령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이 탄핵은 그냥 정치적인 전쟁으로 끝나서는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없다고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바로 그걸 아셨기 때문에 그냥 더러운 여러 가지 이런 정치 싸움 이런 거 보지 않고 깨끗이 그냥 자진해서 하야하셔서 조용히 여생을 사실 수도 있었겠지만, 그게 아니라 나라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 핵심은 바로 이 법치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는 수밖에 없는 그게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스스로 이 옥살이를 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걸 분명히 인식하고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이 투쟁하고 계신 그 투쟁의 목표를 같이 한 방향을 바라보고 그 목표를 향해서 모두 힘을 합쳐서 투쟁해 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늘 여기에서 정말 이렇게 투쟁에 앞장서고 이렇게 해주시는 문미진 대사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기를 주시고, 그래서 제가 용기를 잃고 힘이 들 때마다 이렇게 이곳 서청대를 찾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